다 몬스터 알아서 다 처치해주거든. 또 완료. 스테이지 넘겼지? 완료. 몬스터 처치했지? 완료. 무기 소환하지? 소환 십 배 소환 완료. 안녕하세요, 유게플티비의 개플입니다. 자, 오늘 방치형 알피지 게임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게 오픈된 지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제가 한 이틀 뒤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처음부터 했으면 레벨 한 천까지는 안 찍었겠습니까? 진짜 방치형의 최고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현질을 안 해도 어마무시하게 클 수 있다, 성장을 할 수 있다. 제가 지금 랭킹을 살짝 보면 팔백육십일입니다. 스테이지가 칠 다시 오까지 갔고 일 위가 이십육 다시 사십사까지 갔네요. 어마무시하죠. 이런 현질 좀 많이 했겠죠. 자, 레벨이 오백팔이고 보석이 이십일만 이천오백구십삼 개가 모였습니다. 현재 십 분도 안 하고 보석 이래 모였거든요. 아직 쓰지를 않았기 때문에 엄청나게 모아놓은 겁니다. 그리고 자, 그리고 이 게임 좀 웃긴 게 뭐냐, 광고를 보면 혜택이 어마무시합니다. 축복을 보면 축복에, 광고 보면 공격력이 백 퍼센트, 광고 보면 공격력이 백 퍼센트, 골드 삼십 퍼센트, 경험치 삼십 퍼센트 이렇게 주거든요. 광고도 삼십 분 끝나고 나서 계속 봐줘, 무제한으로. 그런데 이거 광고 보기 싫으면 이거 제거하면 됩니다. 현질해가지고 제거하면 없어지는 건 맞거든요. 그런데 광고 좀 안 보더라도 금방 빨리 큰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혼자서 집에서 게임하기를 좋아한다, 그냥 혼자 조용하게 그냥 피브이이 정도 이런 거 이제 몹 잡고 게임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최고의 게임이 아닌가라는 싶어요. 게임체도 아기자기하고 좀 귀엽고 성장, 인벤토리, 정령, 유물, 세계, 상점 이래 있는데 이거는 컨텐츠, 메인 콘텐츠를 풀다 보면 한 개씩 다 열리기 때문에 하다 보면 다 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뭐 진짜 어마무시하게 줍니다. 이 보면 엽서가 오는데 엽서에 뭐 삼, 보석 삼천 개, 오천 개, 육천 개 점검하면 뭐 보석만 몇만 개씩 막 주고 이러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뭐 혜택이 어마무시하다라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게임 회사는 그러니까 현질로 돈을 벌려고 생각한 게 아니고 광고로서 그냥 광고해주고 그냥 우리 혜-, 유저한테 풀어주고 그걸로서 혜택을 풀어준다고 생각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돈 십 원도 지른 것도 없습니다. 자, 상점에 가보면 이게 뽑기가 있는데, 자, 무기 뽑기는 천칠백오십일 개가 있고 방어 뽑기가 천칠백 개, 정령 뽑기가 이천오백 개, 루비가 이만, 이십일만 개가 있습니다. 이 보면 아직까지 안 뽑았는데 이 보면 소환 레벨, 소환 레벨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좋은 거를 뽑을 수 있거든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보면 소환 레벨 상자 오 레벨 막 쭉쭉 있잖아. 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 높은 거에 소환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이제 나중에 좀 한 방에 다 뽑고 좀 한 일주일만 딱 해보고 그냥 소개시켜 준다고 이렇게 게임을 좀 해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. 자, 성장에 들어가면 이렇게 일 레벨 올릴 수 있고 십 레벨을 올릴 수 있고 백 레벨을 올릴 수 있습니다. 이 쭉 가면 공격력 이천오백, 체력 이천오백, 회복 이천오백, 방어력 이천오백, 명중 이천삼백, 관통, 치명타, 치명타 피해, 또 공격력, 체력 이 쭉 중복되는 게 있는데 이거는 올리다 보면 곱하기로 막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위에 거 먼저 올리고 밑에 거 올리고 이렇게 하시면 될 거예요. 특성이라고 있는데 힘 있고 지혜 있고 운이 있습니다. 이거 내가 올리고 싶은 만큼 올리시면 됩니다. 왜냐면 나중에 다 찍을 듯 해요. 하다 보면 이거 계속 쌓이거든. 씨피가 빨리빨리 쌓이거든요. 쌓이는 만큼 내가 원하는 거 찍으시면 됩니다. 공격력 찍으셔도 되고 방어력 찍으셔도 되고. 그 다음에 승급, 승급이 있는데 클래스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승급을 도전할 수 있는데 이 밑에 보면 관통매세, 명중매시라고 적혀 있습니다. 이 그 권장사항을 해당이 되면 가면 충분히 넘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별자리 있는데 별자리도 이거 눌려가지고 잠재력 부여해가지고 잠가놓고 잠재력 부여하고, 인벤토리도 있는데 인벤토리는 내가 원하는 복귀를 해가지고 알아서 일괄 합성을 하면 일괄 합성이 됩니다. 그러면 일 승, 이 승, 삼 승 합성이 되거든요. 그리고 자동 장착을 누르면 이렇게 자동 장착이 됩니다. 자동 장착을 한 상태에서 이렇게 눌러가지고 레벨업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쭉쭉쭉 올라가거든요. 지금 십일만 개나 있는데 주황색 보석이 장난 아니죠. 그냥 딱 올리시면 됩니다. 근데 또 금방 쓴다는 거, 어, 그거 아시면 되고, 그다음 코스튬, 코스튬도 이렇게 쭉 있는데 내가 원하는 코스튬 장착해 가지고 코스튬 레벨을 올리면 공격력이 더 세지고 뭐 방어력도 좀 올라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소모품은 이렇게 나오는데 나오는 것만큼 바로 까가지고 사용해도 되고, 소모품 쓰라고 저 메인 퀘스트가 계속 뜹니다. 그냥 웃긴 게 뭐냐면 무기 소환이면 무기 소환 이거 완료를 했잖아. 그럼 완료를 했으면 이제 방어구 열 개를 주거든. 다음 또 방어 소환이 있어. 그래서 방어 소환 열 개를 또 눌리잖아. 그럼 방어 소환 완료가 된 거야. 완료가 돼가지고 다음 거 소모품 사용하기. 좀 전에 소모품도 열 개 받았잖아. 그럼 소모품 열네 개 됐잖아 지금. 또 사용하기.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얻을 수가 있다. 그럼 소모품 사용 완료를 하면 다음에 정령 소환 나오거든. 정령 소환 나오면 지금 정령 또 열 개 받았잖아. 그럼 정령 소환 들어가지고 정령 소환 십 회하기. 이렇게 그러니까 컨텐츠가 메인 컨텐츠가 무제한으로 열 수 있다는 게 진짜 최고의 장점인 것 같아. 와, 이 게임 만든 놈은 진짜 잘 만든 것 같아. 이런 거는 진짜 뽑는 재미, 게임 하는 재미보다도 막 뽑고 레벨 올리고 하는 재미가 엄청나게 재밌다는 거, 어, 그거 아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게임 굳이 켜놓지 않더라도 끄더라도 껐다가 접속하면 이때까지 한 만큼의 저 얻을 수 있는 경험치가 다 쌓여 있거든요. 그 쌓인 만큼을 얻고 싶으면 광고를 한 번 더 하면 두 배로 또 먹을 수 있어. 그럼 오천만, 오천만 원이 쌓여서 골드가 오천만 원이 쌓였어. 그럼 광고 보면 두 배, 일억을 주는 거야, 일억. 그래서 그거 광고 한 편 보는 템 생각하고 좀 하다 보면 완전 개꿀다리 게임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좀 해봅니다. 정령도 이랬는데 정령도 세 마리까지 돼. 사성, 삼성, 이성 이래 있는데 하다 보면 다 나옵니다. 하다 보면 나와. 내가 이게 많이 뽑다 보면 정령 뽑을 수 있는 레벨이 올라가면 더 좋은, 좋은 정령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펫도 있는데 펫도 내가 원하는 거 이렇게 눌러가지고 지금 F 이 지금 사용한다고 지금 쓰고 있는 거거든요. 펫도 이게 레벨업 해가지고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. 이렇게 쭉쭉쭉. 유물, 유물도 이렇게 이제 유물 십 회 교환 이렇게 하면 유물 쫙 나오거든요. 그럼 유물 한 개씩 똑같은 게 나오면 이게 합성이 되거든요. 그럼 일괄 레벨업을 눌리면 여기서 레벨업 십사 레벨까지 올라가면 오십 레벨 찍으면 이 총 레벨업이 일 레벨 올라갈 수 있다는 거. 그러면 공격력에 뭐 몇 프로가 더 올라가겠죠. 어, 그렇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세계관을 들어가면 이게 내 아지트, 아지트. 아지트가 따로 있고, 그 다음에 부화장. 부화장은 알을 부화해 가지고 이렇게 부화를 시키면 이렇게 펫, 펫들이 나옵니다. 펫, 좋은 펫을 먹어가지고 좋은 펫을 내가 장착, 장착을 하면 더 좋게 되겠죠. 아마 공격 더 올라가겠죠. 그걸 알 등록해 놓고, 그럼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다 부화를 하니까 그 시간째 한 번씩 들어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미용실은 이제 저 코스튬 해주는 미용실인데 이것도 지금 <laughs> 만 천 개가 있는데 아직 다 사진 않았어요. 이쁜 거 사고 싶으면 이렇게 사면 됩니다. 사가지고 얼굴, 액세서리, 무기, 옷 다 있으니까 원하는 거 이렇게 착용해 가지고 게임을 하면 더 재밌다. 사성 사면 되지. 이빨 모아가지고 사성 사가지고 질러가지고 업그레이드 시키면 됩니다. 굳이 앞에 거 사지 말고 좀 노가다 사성 이렇게 사가지고 성장시키면 될 것 같아요. 지하세계 가가지고 광석 이렇게 광석을 다이너마이트 써도 되고, 다이너마이트 이래 가지고 꿍 하면 쭉 하면 되고, 문 나왔잖아. 다이너마이트가 여기 꿍 쓰면 열쇠 안 나왔네. 작은 다이너마이트 꿍. 자, 이런 식으로 열쇠가 나왔잖아. 그러면 다음 층 이렇게 클릭해가지고 다음 층 들어갈 수 있다는 거. 그럼 상점 들어가가지고 무기 소환들 지금 천칠백 개 나중에 다 쓸 거 다 써가지고 소환 레벨을 올려가지고 더 재밌게 이제 강력하게 게임을 하시면 된다는 거. 한 번씩 접속해가지고 해주면 됩니다. 진짜 방치형 알피지의 최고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전투 들어가면 여기만 하는 게 아니고 강화석 던전이 있고 정령석 던전, 랜덤 던전 막 이런 게 있습니다. 시험의 탑도 있고, 시험의 탑도 들어가가지고 뭐 자동 도전하면 알아서 자동 다 된다는 거. 용의 둥지 가가지고 자 주간 랭킹 받고 싶으면 접속해가지고 막 때리면 막 졸라 올라갑니다. 입장해가지고 그 입장에 눌리보면 이렇게 용 나오잖아. 어, 용 때리면 되는 거야. 뭐 없잖아. 그러면 벌써 광고를 보면 돼. 광고를 보면 또 올라가거든. 자, 이렇게 광고 보고 나면 삼십 분 딱 클리어 되거든. 그럼 들어가가지고 용 졸라 때리면 되는 거야. 다 몬스터 알아서 다 처치해주거든. 또 완료. 스테이지 넘겼지? 완료. 몬스터 처치했지? 완료. 무기 소환하지? 소환 십 회 소환 완료. 방어 소환 받았지? 좀 전에 방어 소환 완료. 소모품 소환에 소모품 열 개 받았지? 소모품 열 개 사용하기 완료. 몬스터 차기 완료. 정령 소환 들어가죠? 십 회 완료. 메인 정령 완료. 몬스터 처치 또 다섯 명 금방 잡거든요. 완료. 자, 스테이지 삼십 완료. 몬스터 처치 완료. 무기 소환 또 무기 소환 완료. 자, 이런 식으로 무제한으로 됩니다. 정령 소환 이렇게 계속 줍니다. 똑같은 거를 퀘스트 하라고 다 줍니다. 그러니까 그냥 무과금으로 재밌게 게임하면 됩니다. 그냥 재밌게 아무것도 없습니다. 그냥 방치형 알피지의 최고라고 생각을 좀 하면 될 것 같네요. 어, 개풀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저는 이제 뽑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일만 개 다 써야죠. 여기까지 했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개풀이었습니다.